안녕하세요. 보안정보통신입니다. 이번에 여러분께 준비한 제품은 녹음기입니다. 녹음기인데요. 굉장히 작습니다. 크기도 작고 귀엽습니다. 귀여운데 좀 뭔가 좀 미래적으로 사이킥한 그런 디자인을 갖고 있습니다. 작지만 굉장히 출력도 강하고 녹음도 굉장히 장시간 됩니다. 한 최대 6일까지 녹음이 가능합니다. 이 작은데도요. 음질도 굉장히 좋습니다. 뭐 자랑은 하고 싶은데 굉장히 좋은 녹음입니다. 모델 번호는 BA782입니다. BA78번입니다. BA78이라고 하는 보안정보통신 이번에 신상품으로 준비한 제품입니다. 굉장히 성능도 좋고요. 음질도 굉장히 좋기 때문에 여러분이 사용하시면 굉장히 만족스러울 거예요. 네. 자, 기본적으로 사용하는 방법 설명을 해주겠습니다. 보면 버튼이 이게 빨간색 화면에 좌측 큰 거부터 보여줄게요. 요게 전원 버튼입니다. 전원 버튼입니다. 전원 버튼은 이렇게 돌아가게 돼 있기도 하고 누를 수도 있게 돼 있어요. 좀 설명해 드릴게요. 요게 마이크예요. 마이크인데 요게 지향성 마이크가 아니라 광대역 마이크, 그러니까 360도 전체 다 녹음이 됩니다. 굉장히 성능이 뛰어난 마이크가, 컨덴서 마이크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모니터, 그 다음에 화면의 좌측 위에 부분이 이제 녹음 버튼입니다. 빨간색이죠. 녹음 버튼. 그 밑에가 이제 메뉴 버튼, M자 메뉴 버튼, 그 다음에 올림 버튼, 내림 버튼, 화살표 그렇게 돼 있죠. 메뉴, 올림, 내림 버튼. 자, 화면의 오른쪽을 보면은 여기 DEL이라고 씁니다. DEL, del, delete라고 하죠. 이제 삭제 버튼입니다. 삭제. DEL, 요게 삭제하는 버튼이에요. 화면 클로즈업 하면 보여드릴게요. 자, DEL 써 있는 거, 요게 삭제. 녹음 파일을 삭제할 때 쓰는 버튼이고요. A, B 전환 버튼입니다. 이건 메뉴에서 전환할 때 사용하는 버튼입니다. 별로 사용은 안 하는데 delete는 많이 삭제를 해야 써야 되죠. 삭제 버튼이에요. D에 써 있는 게 삭제 버튼, 파일을 삭제할 때 쓰는 버튼입니다. 그리고 밑에가 메모리 슬롯입니다. 추가 메모리, 위장 메모리 꽂게 추가하면 되는데 기본으로 제가 32기가가 들어가니까 충분합니다. 근데 혹시 더 메모리를 추가하고 싶은 분은 여기 메모리를 옵션에 선택하시면 제가 해서 보내드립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뒤에 보면 이 아까 말했지만 볼륨이 플러스 마이너스 이 돌리는 게 볼륨 조절하는 겁니다. 이게 하면 올라가고 이렇게 내려가고 이렇게 되어 있어요. 참 잘 만들었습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기본적으로 이제 버튼은 제가 설명을 해줬고, 이게 전미 스피커입니다. 적색 부분은 스피커고요. 예. 자, 사용법 설명해 주겠습니다. 자, 전원을 켜고 끄는 법을 일단 알려드릴게요. 자, 이 전원 버튼입니다. 전원 버튼을 길게 누릅니다. 5초간. 누르고 있습니다. 5초간. 5초간 누릅니다. 그러면 웰컴이라고 표시가 되면서 전원이 켜집니다. 그래서 화면이 뜨죠. 이제 초기 화면이 뜹니다. 이거는 이제 제가 녹음했기 때문에 이 화면인데 화면은 바뀔 수가 있어요. 누르면 이렇게 레코딩이라든지 뭐 이렇게 메뉴에서 이제 바뀔 수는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전원이 켜진 거예요. 일단 이렇게 불 들어오면 전원이 켜진 겁니다. 자, 이 상태에서 또 전원 한번 꺼볼까요? 전원 끄는 방법 똑같습니다. 전원 버튼을 길게 누릅니다. 그러면 1, 2, 3 하면서 빠이빠이 하면서 꺼집니다. 길게 누르고 있으면 돼요. 1, 2, 3 하고 꺼지는 거예요. 알겠죠? 쉽습니다. 네, 굉장히 쉬워요. 모니터가 있으니까. 작으면서도 참 녹음 시간도 제가 그랬죠? 한 6일 정도 된다고. 이 조그마한 게 6일 정도 녹음이 됩니다. 자, 다시 한번 길게 누릅니다. 전원을 켜야 되겠죠? 그러면 5초간 누르는 겁니다. 5초간. 전원 켜요. 자, 웰컴이라고 뜹니다. 환영합니다. 자, 화면 떴죠? 자, 이 상태에서 여기 녹음 버튼 있죠? 녹음 버튼 바로 누르면 바로 녹음입니다. 볼 것도 없어요. 전원 켜고 바로 빨간 버튼을 짧게 한번 누릅니다. 그러면 잠시 기다리세요 하면서 녹음이 시작됩니다. 녹음이 할 때는 이렇게 레벨이 말을 하면 쭉쭉쭉 올라갑니다. 말 안 하면 레벨이 안 나타나죠. 말 안 하지 말게요. 다시 말을 하면 레벨이 올라갑니다. 예, 마이크 감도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정확하게 이 레벨이 가짜가 아니라 정확하게 디테일하게 세팅이 된 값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정확히 보여줍니다. 말이 없으면 떨어지고 말이 있으면 살아나고, 그렇죠? 굉장히 정확합니다. 그래서 녹음이 되는 거 있는 거예요. L과 R 이 화면이 나타나면 자, 녹음 시에 자, 불이 꺼집니다. 녹음 시에 이 L과 R이 있으면 레벨이 있으면 녹음하는 거예요. 녹음 줄 때 화면이 이렇게 됩니다. 예. 좀 줄이고요. 자, 이제 녹음하고 있고요. 녹음하다가 이 화면은 좀 있으면 1분 정도 좀 꺼져요. 왜냐면 녹음하고 있는데 불이 켜지면 안 되잖아. 그죠? 이 불은 자동으로 좀 있으면 화면이, 모니터 화면이 꺼집니다. 꺼지면서 꺼졌어도 녹음은 계속됩니다. 예, 계속돼요. 이제 지금 이제 녹음하고 있고요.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어디가 우리가 원하는 곳에 놔두거나 본인이 휴대하거나 그럴 수도 있죠. 예, 그래서 자, 꺼졌죠. 꺼져도 계속 녹음은 됩니다. 자, 이 상태이고요. 녹음이 끝났다. 그러면 모니터가 꺼진 상태에서는 아무 버튼이나 눌러서 모니터를 켜야 돼요. 그리고 그래야만이 기능이 작동해요. 그래서 뭐 아무 버튼이나 누르세요. 그러니까 모니터 켜져요. 이 상태에서 녹음 버튼 있죠. 한 번 더 누르면 잠시 기다리세요 하면서 녹음이 저장됩니다. 녹음이 저장된 화면이에요. 예, 녹음이 정지되면서 저장이 됐어요. 아시겠죠? 모니터 불이 꺼진 상태에서는 아무 버튼이나 한번 눌러서 모니터 켜진 상태에서 녹음 버튼을 누르면 잠시 기다리세요 문제 나오고 녹음이 저장되면서 정지됩니다. 그러면 정지 화면이에요. 가운데가 네모나게 돼 있죠? 정지란 얘기죠. 그죠? 자, 이 상태에서 우리가 녹음 내용을 이제 녹음 했으니까 들어봐야 되겠죠. 그죠? 녹음 듣는 방법. 이 전원 버튼 있죠?
이제 불이 꺼진 상태 다시 한번 해보자. 자, 불 꺼졌죠? 아무 버튼이나 눌러서 뭐라고 그랬죠? 불 들어오게 하고 나서 이 전원 버튼을 한번 딸깍 누르면 녹음이 나옵니다. 딸깍
기다리세요 하면서 녹음이 시작됩니다.
녹음 나옵니다.
녹음이 할 때는 이렇게 레벨이 말을 하면 쭉쭉쭉 올라가. 말 안 하면 레벨이 안 나타나요. 말 안 하지 말게요. 말을 하면 레벨이 올라갑니다. 예, 마이크 감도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자, 한번 누르면 일시정지 됩니다. 일시정지 표시죠. 전원 버튼을 딸깍 누르면 일시정지예요. 음질이 굉장히 좋습니다. 조그만한데 출력이 굉장히 잘 나와요. 자, 이 상태에서 다시 듣고 싶으면 누르면 재생 표시가 되면서 계속 음질이 나옵니다.
이 레벨이 가짜가 아니라 정확하게 디테일하게 세팅이 된 값이 되어
다시 누르면 일시정지. 자, 이고요. 자, 이제 녹음 듣는 법까지 이제 알아봤죠? 볼륨 조절하는 법도 알려줄게요. 볼륨 조절. 자, 누르고 재생을 될 때 이 버튼을 돌리면 31이 가장 높습니다.
보입니다. 말이 없으면 떨어지고 말이 있으면 살아나고, 그렇죠? 굉장히 정확합니다. 그래서 녹음이 되고 있는 거예요.
반대로 누르면
L과 R 이 화면이 나타나면 자, 녹음 시에 자, 불이 꺼집니다.
천천히 돌리면
녹음 시에 이 L과 R이 있으면 레벨이 있으면 녹음하는 거예요.
이렇게 천천히 돌리면 볼륨이 줄어듭니다.
녹음될 때 화면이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천천히
자, 이제 녹음하고 있고요. 녹음하다가 이 화면을 줄여서 1분 정도 되면 꺼져요.
천천히 줄어들죠.
제가 녹음하고 있는데 불이 켜지면 안 되잖아.
이게 막 돌리지 마세요. 19까지 줄었죠.
그죠? 불은 자동으로 좀 있으면 화면이 모니터 레벨이 꺼집니다.
다시 오른쪽 시계 방향으로 돌리면 이렇게 돌리면 올라갑니다.
꺼지면서 꺼졌어도 녹음은 계속됩니다.
천천히 돌려야 돼요.
계속돼요.
천천히 천천히 31까지 올라갑니다.
이제 지금 녹음하고 있고요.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어디에 우리가 원하는 곳에 놔두거나 본인이 휴하거나 그럴 수도 있죠.
아시겠죠? 볼륨이. 이렇게 해서 볼륨 조절을 이렇게 하실 수도 있어요.
네, 꺼졌죠. 꺼져도 계속 녹음이 됩니다.
다시 누르면 일시정지. 이 버튼 하나, 전원 버튼을 쓰니까 너무 좋아요. 그죠? 누르면 플레이, 한번 누르면 정지.
상태고요. 녹음이 끝났다.
예, 일시정지. 참 편하죠. 녹음 내용 들을 땐 전원 버튼만 딸깍 누르면 녹음 내용이 쭉 나와요. 이렇게. 예, 그 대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모니터 전원이 꺼졌을 때는 아무 버튼이나 불이 꺼진 상태는 버튼이 안 먹으니까 아무 버튼이나 눌러서 불 켜고 나서 이제 하라고 그랬죠. 예. 자, 녹음하는 법, 녹음 정지하는 방법, 그 다음에 녹음 내용 듣는 방법, 그다음에 일시정지하는 방법, 볼륨 조절하는 방법까지 알려드렸어요. 쉬워요. 예, 쉽습니다. 자, 그러면 녹음을 다 들었단 말이죠. 그러면 우리가 삭제를 해야 되겠죠. 녹음말을. 삭제하는 법 알려드릴게요. 자, 녹음 파일 있잖아요. 예, 여기 우리가 삭제 버튼이라고 그랬죠. 밑에 DEL, 삭제 버튼, DEL로 써 있는 이게 오른쪽 밑에 거, 밑에 버튼이 삭제 버튼이에요. 삭제 버튼. 누르면, 정지 상태에 누르면 삭제, 전체 삭제 이렇게 나와요. 다시 한번 기능에서 선택했다 뒤로 가고 싶으면 메뉴 버튼 있어요. 메뉴 버튼을 누르면 뒤로 갑니다. 그 전 단계로 가요. 자, 우리가 2단계 있죠. 자, 녹음 한번 들어볼게요.
그러면 모니터가 꺼진 상태에서는 아무 버튼이나 눌러서
듣다가 정지시키고 다 녹음 다 들었단 말이에요. 다 지워야 되겠죠. 정지시키고 나서 삭제 버튼 있죠. 삭제 버튼 DEL 오른쪽 밑에 거, 밑에 버튼을 누릅니다. 누르면 삭제, 전체 삭제 두 개가 떠요. 자, 삭제와 전체 삭제가 뜨죠. 자, 이 화면이 뜨면 화면의 왼쪽에 올림 내림 버튼, 화살표 보면 올림 내림 버튼 아무거나 누르세요. 올림 내림 버튼, 올림 내림 버튼 중에 뭐 내림 버튼 누르면 전체 삭제를 선택하시고 나서 해서 플레이 이후에 전원 버튼을 딸깍 누르면 삭제됩니다. 아시겠죠? 화면을 좀 멀게 다시 한번 설명해 줄게요. 자, 뒤로 가기. 자, 녹음 내용을 듣다가 다 눌러서 정지 한 상태에서 녹음 다 들은 거예요.
돼요. 그리고 그래야만이 기능이 작동.
아, 파일을 다 지워야 되겠다. 이럴 경우에 녹음 내용을 오른쪽 화면의 오른쪽에 밑에 버튼 DEL라고 써 있는 버튼을 딸깍 누릅니다. 그러면 삭제, 전체 삭제라고 떠요. 그죠? 이 상태에서 기본으로는 삭제로 되어 있어요. 삭제. 삭제는 금방 들은 거 하나만 지우는 거예요. 금방 들은 내용 하나만 지우는 거고, 전체 파일 다 지워야 되겠죠. 메모리가 차면 녹음이 안 되니까 지워줘야 됩니다. 예. 그러면 올림 내림 버튼 중에 내림 버튼을 눌러서 전체 삭제를 선택하고 나서 이 전원 버튼을 딸깍 누르면 삭제됩니다. 딸깍 누르면 전체 음성 레코딩 삭제할 거냐고 물어봐요. Yes, No. 현재는 No로 돼 있지요. No. 지우지 말라고 돼 있죠. Yes, Y로 바꿔야 돼요. 이 올림 내림 버튼 있죠. 옆에 거, 오른쪽 옆에 거. 아무 밑에 거 눌러갖고 Y를 선택하세요. 녹색으로 바뀌죠. Y로 바꾸고 나서 위에 전원 버튼을 딸깍 누르면 삭제 중. 레코드 삭제. 전체가 다 파일 삭제된 거예요. 삭제되면 삭제됨. 초기 화면으로 나옵니다. 전체 다 삭제된 거예요. 이렇게 녹음 파일을 삭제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음질도 굉장히 좋고 강력합니다. 그리고 스피커 출력도 굉장히 좋고 잡음도 없이 깨끗해요. BA78형 녹음기 아주 빅히트를 칠 거라고 생각합니다. 너무 작고 귀엽습니다. 예, 작습니다. 그러면서 이뻐요. 녹음기가. 예, 출력도 좋고. 그렇기 때문에 뭐 굳이 이어폰 꽂아 드릴 필요도 없고요. 이 출력 자체가 굉장히 세게 나오기 때문에 좋습니다. 이 기능이 많기 때문에 첫 시간에는 이 BA78의 전원 끄고 키는 법, 녹음하는 법, 녹음 듣는 법, 삭제하는 법 알려드렸고요. 이번에는 충전하는 때 어떻게 하느냐. 저희가 이제 보낼 때 우리가 본사에서 아답터를 보내드립니다. 본사 아답터 이외에 집에 사용하는 스마트폰 충전기 사용하면 배터리가 폭발할 수가 있습니다. 전압이 틀리기 때문에 절대 스마트폰 충전기를 충전하시면 안 돼요. 저희가 보내드린 아답터만을 꼭 사용하셔야 됩니다. 필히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C핀 케이블을 보내드려요. CP 케이블, 그 아답터를 콘센트에 꽂아서 전원을 끈 상태, 녹음기 전원이 꺼진 상태에서 밑에 보면 충전 단자가 있어요. 밑에 충전 단자에 꽂으면 전원이 꺼진 상태입니다. 아, 지금 전원이 켜져 있죠? 전원이 켜진 게 전원을 끈 상태로 해야 돼요. 자, 전원 끄고 꽂으면 전원이 꺼진 상태에서 꽂으면 전원이 켜지면서 이 배터리 충전 표시가 막대기가 나타나요. 쭉 올라갑니다. 이렇게. 그렇죠? 충전 중이에요. 충전 중 표시가 됩니다. 그런데 충전 중에 꽂아놓으면 이 화면이 꺼져요. 꺼지면 충전량을 이제 안 보이거든요. 아까 말도 1분 있다 꺼지잖아요. 모니터 화면이 녹음할 때도 이것도 좀 있으면 놔두면 보이다가 화면이 꺼져요. 그렇지 않으면 충전기에 램프가 들어옵니다. 그게 적색으로 바뀝니다. 충전 중에는 이제 불 꺼졌잖아요. 그럼 막대기가 안 보이잖아요. 그러면 아무 버튼이나 누르라고 그랬죠. 누르면 모니터가 보여요. 그럼 충전이 다 되면 이 막대기가 움직이지 않고 끝까지 와 있겠죠. 핸드폰처럼. 그러면 완충된 거예요. 그래서 빼서 사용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예, 충전하는 방법, 전원을 끄고 녹음기 전원이 꺼진 상태에서 충전기 케이블, 우리가 보내준 아답터를 이용해서 충전 케이블을 꽂으면 이 화면에 막대가 나타나고요. 이 막대는 충전 중에 좀 있으면 화면이 꺼져요. 꺼져도 충전량을 보고 싶으면 아무 버튼이나 누르면 모니터가 켜지고, 이제 꺼졌잖아요. 아무 버튼 누르면 모니터 보여요. 그러면 이 막대가 충전이 다 되면 끝까지 가서 정지되어 있습니다. 그럼 충전이 다 된 겁니다. 그때는 빼서 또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기본적인 사용 방법 BA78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어요. 굉장히 작습니다. 작고 아까 말씀드린 출력이 굉장히 좋습니다. 음질도 굉장히 깨끗해요. 예, 녹음 시간도 거의 6일 동안 녹음이 가능합니다. 연속 녹음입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기능이 많기 때문에 음성감지 녹음을 설정하는 방법, 또 시간과 날짜 맞추는 법, 음질을 선택하는 방법, 그런 거를 별도 다음 시간에 또 찍어서 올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보안정보통신이었습니다.